그렇지, 그렇지.
뭐 하는 거예요, 나윤이?
정현이에요.
정현이 뭐 해주는 거예요?
이거 쪽쪽이 자꾸 빼줘요.
아, 쪽쪽이 빼져가지고 나윤이가 넣어주고 있는 거야? 이야.
종아이가 아까 옹옹옹 했다요.
아, 진짜?
네.
나윤이한테 엉엉 나윤이 누나 예쁘다 이렇게 얘기했어? 아이, 좋대, 나윤아. 정현이가 너무 좋대. 예뻐해주세요.
잠깐만요.
정현이한테 책 설명해 줄 거야? 뭐 책 떨어뜨리면 나윤이, 종현이 예뻐요 해줘봐.
예뻐. 쪽쪽 빼주면 나한테 말해.
아이, <laughs> 아이 예뻐. 정현이 누나 감사해 고마워 해야지.
네? 아직 말 못해서요.
<laughs> 너도 그랬거든? 너도 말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나윤아, 그치? 나윤이 쪽쪽이, 나윤이 종현이 쪽쪽이 해줄래?
화양문이에요.
나윤아 쪽쪽이 해줄래, 종현이?
화양문이 누구 있을까요?
응, 아빠가 해줄까?
아까가 있어요.
나윤이가 해줘. 나윤이가 쪽쪽이 해주고 책 읽어줄래, 종현이?
맞장문이에요. 끼가 있어요. 주문이에요. 멍청이가 타려는 노랑문이에요. 노랑문이에요. 영이가 살고 있다. 화양문이에요. 곰이에요. 화양문이에요. 아무도 없네요.
다 읽었어요. 박수!
우리 멍멍이 떼기예요.
감사합니다. 멍멍이책이요.